안녕하세요. 코인 읽어주는 여자 최코인입니다. 오늘은 시바이누의 최근 고래 보유량 감소와 오르고 있는 밈코인 랠리에 시바이누만 불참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왜 밈코인 중 시바이누만 빠지게 된 것인지, 그리고 이런 현상은 언제까지 지속이 될 것인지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도움되는 정보와 이벤트 함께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의 가격은 이번 주 초부터 큰 하락을 겪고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세를 보이는 가운데 거래대금이 지난주에 비해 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시장의 상승세는 밈코인 생태계로 확산이 되었으며 여러 중소형 밈 토큰들이 이번 주에 상당한 상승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전체 시장의 열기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시바이누는 이 모멘텀을 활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시바이누의 주요 투자자 보유량 감소를 가장 큰 이유로 뽑을 수 있겠는데요. 암호화폐 on-chain 데이터 플랫폼에 따르면 시바이누는 지난주 대규모 보유자 순유입이 백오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백오십 퍼센트라는 숫자가 결코 작은 숫자는 아니고 이는 주요 투자자들의 후퇴를 시사합니다. 보여드리는 차트는 대규모 보유자 순유입 수치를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대규모 보유자는 자산의 유통 공급량의 일 퍼센트 이상을 보유한 고래 주소입니다. 그들의 순유입은 특정 기간 동안 그들이 구매한 코인과 판매한 코인의 차이를 추적하는데요. 자산의 대규모 보유자 순유입이 증가하면 더 많은 코인이 고래 지갑으로 유입되고 있음을 나타내고 이는 이들이 자산을 축적하고 있으며 미래 가치에 대한 신뢰를 나타내줍니다. 반면 반대로 순유입이 감소하면 고래들이 자산을 더 많이 판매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그들의 지갑에서 순유출이 발생하게 되겠죠. 이런 시바이누의 단기 성과에 대한 신뢰 감소를 시사하고 자산 가격에 하락 압력을 가합니다. 더욱이 부진한 가격 성과는 시바이누의 선물 거래자들의 비활성화를 초래하여 미결제 약정이 삼십 일 최저치로 떨어졌죠. 코인글래스의 통계에 따르면 시바이누의 선물 미결제 약정은 일억 오천팔백만 달러로 칠 일 동안 십오 퍼센트 감소했고, 미결제 약정은 아직 결제되지 않은 자산의 선물 또는 옵션 계약의 총수를 측정합니다. 미결제 약정이 감소하면 거래자들이 새로운 포지션을 열지 않고 기존 포지션을 닫고 있음을 나타내며 시장 참여가 줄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시바이누의 가격과 성과가 부진한 동안 미결제 약정이 감소하는 것은 시장의 관심이 줄어들고 밈코인의 단기 경로에 대한 확신이 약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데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시바이누를 들고 있는 홀더 입장에서 어떻게 전략을 세우고 대응해야 할까요? 이런 정보들을 한치 빠르게 알고 분할 매도 혹은 정보에 따라 손절, 익절 계획 아니면 추가 매수까지 계획을 세울 수 있어야 손실 없이 투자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일전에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락업 해제 공식 문서 그리고 상황에 맞는 투자 전략을 제공해드렸었는데요. 이미 수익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충분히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도와드렸고 아직 이런 정보 받아보지 못하시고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신청해주시면 무료로 정보 구독 서비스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요즘 유료 리딩방이 많지만 백 퍼센트 타점이 다 맞지도 않는 걸 금액을 지불하면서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억울하지 않으신가요? 제가 지금 속해 있는 이 프로젝트 방은 절대 금전적인 요구 없이 무료로 보이시는 화면과 같이 매수, 매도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꼼꼼하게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보장도 되지 않는 유료방에 돈 들이지 마시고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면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로 편하게 참여만 해보시고 나가셔도 상관없으니까요. 들어와서 효율 체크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저희 채널이 이번 거래소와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투자 capa 늘려보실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에 한해서 여름 이벤트 투자 지원금 백만 원 상품권 지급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바이누를 한 개 이상 소유하고 계신 시바이누 홀더 분들을 위해 한정해서 선착순 딱 스무 분께만 지급해드릴 예정입니다. 빠르게 연락해 주셔야 상품권 받아가실 수 있겠죠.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지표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백만 원 상품권 지급과 상품권 등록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사용 방법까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독으로 저희 특명 채널에서 팔월에만 하고 있는 이벤트이니 빠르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름인데 바캉스는 가셔야죠. 상품권 받아가셔서 투자 capa 늘리시고 매수 매도 타점 잡아주는 정보로 단타로 칠십에서 팔십 혹은 백만 원 이상 휴가 비용 벌어 가시기를 바라면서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지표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지원금인 백만 원 상품권 스무 배, 삼십 배 이상 상승 가능 종목 코칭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편하게 들어오셔서 물려있기만 한 답답한 상황이신 분 혹은 투자 capa를 더 늘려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으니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지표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래 하단 더보기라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가 전송이 되어서요. 제가 확인 후 상품권 그리고 종목 코칭 또한 정보 구독 서비스까지 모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모두 무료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시바이누의 자산의 가격이 슈퍼트렌드 지표 아래서 거래가 될 때 매도 압력이 시장을 지배하면서 이 상황이 계속된다면 시바이누는 좁은 패턴 아래로 떨어져 최저점 이하로 하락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 새로운 수요가 다시 나타나면 이는 반등을 유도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 텐데요. 저희와 함께 시바이누의 가격 랠리, 쓸모있는 정확한 정보들로 예측하시면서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